I see you hurt, I see you suffering. You're not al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 수능 대비 기출의 미래 문학을 함께할 김주혁 선생님입니다. 우리 처음 만나는 거죠? 우리는 처음 만나는 걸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올해로 EBS에서 우리 학생들을 만난 지 24년 차가 됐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지요. 이러다가 제가 전국 노래자랑 이런 거 하는 송해 선생님처럼 <laughs> 나중에 빰빰빰 빰빰빰빰 이렇게 하면서 수능 뚜껑 이런 거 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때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 인상이 중요한 건데 사실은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제가 피부 마사지 같은 거라도 하고 올 걸 그랬어요. 요즘에 우리 EBS 선생님들 뵈면 아주 영화배우 같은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살짝 기가 죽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속에서 이렇게 양심도 없이 지금까지 제가 하고 있는 이유는 저만이 줄 수 있는 뭐가 있다고, 물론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해서 그럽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제 시험을 대비하는 것은 비유하자면 안나푸르나 봉이라든가 뭐 에버레스트라든가 이렇게 아주 오르기만 하면 굉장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러나 다소 위험하기도 한 그런 높은 산을 등반하는 과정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거기를 보다 안전하게 편안하게 오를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렇기 위해서는 기출이라는 아주 비슷한 그 산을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러면 정말로 비슷한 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면 정말 그 산을 올라가기 굉장히 수월하겠죠. 그 다음에 또 영화배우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산을 수없이 오르락 내리락 했던 노련한 등반 가이드가 한 명쯤은 필요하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산을 24년 동안 정말 수없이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만 살짝 얘기하는 거지만 김주혁 루트 이런 것도 제가 개발해 놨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면 보다 짧은 길로 갈 수 있는지, 또 어디로 가면 크레바스 같은 것을 피해 갈 수 있는지, 어디로 가야지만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이런 것을 제가 잘 안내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뭐 산도 마찬가지고 여행을 할 때도 처음 가본 사람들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여행 가방이 굉장히 커요. <laughs> 해외여행 갈 때도 처음 가는 사람들은 그 캐리어라 그러지요. 가방에다가 그냥 바리바리 짐을 싸가지고 자기 몸보다 더 큰 가방 같은 거 갖고 가잖아요. 그런데 여행을 많이 다녀본 사람들은 그냥 배낭 하나 달랑 메고 가지요. 꼭 필요한 필수품만 가지고 갑니다. 저는 여러분의 여행도 여러분의 등반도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야 할 공부도 많고 또 주어진 시간은 한정돼 있고, 그런 여러분의 시간을 생각할 때 제가 경험이 많은 제가 불필요한 거 다 빼고 꼭 가져가야 할 필수품만 작은 배낭에 딱 넣고 그렇게 해서 아주 안전하고 편안한 등반이 되는 길로 이렇게 가이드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한된 시간 속에서 굉장히 쉽고 편안하고 효율적인 공부가 되게 여러분을 이렇게 이끌고 싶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상대적으로 불리한 점도 많겠지만 저만 가지고 있는 오랫동안 오르락내리락해서 저만 알고 있는 그 익숙한 루트로 여러분을 편안하게 한번 이렇게 가이드 해 보겠습니다. 믿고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알겠죠? Follow, follow me. 수업에서 보겠습니다.